로머 해줄까? 내가 로머 해줄게. 이런 판은 로밍 캐리력 좋아요. 딜러 좀 하는 분들이니까.
Please pick a hero.
<laughs> Please go tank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 킹노타? 나도 한번? 나도 한번 해보자꾸나. 이게 요새 그렇게 재밌다며. 아니, 미노타 인식이 좋아져서 참 좋아요. 옛날에는 미노 하면 뭐 트롤함? 막 이러더만. 힐 신발 미노타 당연히 그거 해야죠. 사실상 반 정도는 에스터스야. 당연히 호의, 은혜, 그냥 바로 은혜 로아지기. 그리고 왜 미노타를 했느냐? 이 순신이잖아요? 이 스킬을 찍으면 아주 jungling 할 때 좋아한답니다 라고 하려 했는데 이스 찍어 그냥. 일로와 이 자식아. 일로와, 일로와. 마린의 로머 그냥 발라 먹어버릴게요. <laughs> 괜히 왔다가 어? 피 후드려 까였죠? 오, 이거 되게 늠름하다. 마린 화났어. 마린 화났어. 어떡해. <laughs> 저. <laughs> 아니 뭐 배구 아니야? 야, 레벨 왜 이래요? 어, 아, 야! 아. 아니 이건 좀. 어허. 안 돼요. 안 돼요. 일로와. 어? <laughs> 안 돼요. 어설퍼. 통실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. 저기 미드랑 지금 정글이 다 AP잖아요. 3단 airborne 하고? 오, 여기 탱인장? 이거지. 힐선마 가자 그냥. 모르겠다. 뭐가 좋나요? <laughs> 아니 마린도 약간 aging curve가 오고 있나? 다 뻔해. 보여 보여. 이러면 당하던데. 아니 이거 안 까이는 거 엄청 좋다. 옛날엔 까였는데. 마방신, 물방신, 마방신, 물방신, 마방신, 마방신. 희상아 왔나요? 아 역시. 어? 저 3렙 미노타. 아니 야!
에바. 자, 라인을 먼저 밀어주는 게 좋아요. 여기야. <laughs> 엥? 왜 안 걸리지? 여기거든. 근데 이게 그렇다고 오라클을 가기에는 오라클은 나한테 들어오는 힐량만 증가라 민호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. 자, 빨리빨리 해. 오오오오! 이거 얘는 공속 안 증가하나? 오, 인정합니다. 이거 뭔가 역전세계인데? 왜 이상님이 이걸 하고 있고 내가 이걸 하고 있지? <laughs> 나 근데 요새 로머 재밌다? 미쳤나봐요 이제. 안 돼요. 이게 딜 계산이지. 솔직히 위험했다. 난 민호 같은 챔은 이게 맞는 것 같아. 은근 말랑말랑한 애들은 이 강인한 신체. 야, 이 스택 채울 데도 없고 안되겠다. 일로 와봐. 빵, 빵. 얘 궁 돌았겠는데? 다행이다.
Initiate retreat. Ult is not ready.
여군신을 먼저 가. 아니, 이거 템 진짜 안 나온다 로머. 와, 로머가 이게 슬프구나. 정글 할 때는 탱템 막 가는데 로머 하니까 탱템 가지도 못하네. 옛날에는 이거 풀게이지도 안 채우고 막 대기하고 이랬는데 쉬워졌네 미노타. 여기 있다. 얘는 시식이 씹는 게 있어서 확실할 때 들어갑시다. 여기다 쓰면? 어? 뿡. Airborne 너무 좋아. 킹어본. 어? 어? 아, 자스크 그거 아닌데. 이게 방금 같을 때 궁 쓰는 게 상대 이제 이게 영주 때 좀 중요한데 상대한테 그 압박감을 주는 거잖아요. 사냥 쓸 때? 사냥 쓰는 타이밍에 딱 쓰면 좋죠 사실. 근데 터틀이라 그냥 전멸이랑 연계할 거 그랬나?
이거 1스플 되나? 우 힐온. 이제 든든 국밥 그냥 미노타가. 이거 600점 구간입니다. 아니 1000점? 아, 몰라요. 그냥 명신 이상입니다. 그죠? 1000점 이상이라 그냥 보면 되죠. 솔랭에서는 뭐 최고 tier다, 최고 구간이다. 오, 판정도 좋아. OMG. 오케이. 돼지. 야, 돼지라고 하면 나갔잖아. 아, 나 소구나. 뻥 뻥. 이제 잠깐만. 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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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Warning warning. 1스플 되나요? 돼요? 아니 해봤을 법한 사람이 얘기해요. <laughs> 무슨 탱 안 하는 사람이 뭐 돼요 이러면 어떻게 내가 믿어. 좋아지긴 했다. 이거 왜 어시 없냐? 돼요. 진짜 돼요? 그냥 1스 하면서 점멸 쓰면 되죠? 1스플 1스 점멸 얘기하는 겁니다. 돼요? 되는 거 맞죠? 맞아주고. 이게 다이브의 정석. 통실 가요 여기서. <laughs> 아, 로머 차이 이거 뭐야? 여기까지. 어? <laughs> 한 번 더 airborne. 크. 아니 근데 쿼드라를 습. 네, 로머 유저 할게요. 이제 여러분 로머 유저라 불러주세요. 어제부터 장난 아니다 지금 로머. 이 무빙 가능한 로머 귀합니다. 아니 근데 님들아 정글 좀 남겨놔요. 좀 stack 좀 쌓게. 병 넘어지는 게 참 좋아. 어? 이건 자스크의 유저, 자스크 숙련가로서 위험하다라는 게, 어? 뭐야 왜 상대가 많이 불리하구나. 이거 공속 빨라지게 하면 자스크 포탑 공속도 빨라질라나? 아, 좀 남겨놔요.
<laughs> 야, 기다려봐. 나 좀 싸차. 근데 어차피 쌓이겠다, 이 정도면. 망치 안 쓰나요? <laughs> 그러네. 아니 잠깐만. 아, 쓰는 것 같기도 하고. 한 대. 한 대. 아, 2타 때 쓰네. 양손 사용합니다. 양손. 무쇠팔. 야, 이거 밀자. 어? 돼지 바닥 누구.
Ult is ready. Slain Lord.
<laughs> 통실은 솔직히 막 엄청 필요 있진 않은데 혹시 모르니까. 줄리안도 이거 갖고. 유리할 때는 뭐. 1스불 되는 거 맞죠? 확실하죠? 아니야, 지금 아닌 것 같아. 영주 오고 가자. 어? 지금 아닌데. 힐러. 궁 쓸까? 아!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되죠? 진짜 할게요. 그냥 궁풀 할까? 안전하게? 되죠? 네. <laughs> 아니 근데 끌면 데스그랩이 알지? 끌지 마. 느낌 왔다. 안 되잖아! 아. 아니 안 되잖아요. 아니 나 1스플 바로 썼는데? 아니 저, 진실 좀 알고 싶네. 이거 정확히 뭐야? 알려줘요. 아, 손이 빨라야 된다고? 아, 이거 진짜 서러워서 게임 하겠나. 응, 응. 이 이스 공속 증가가 참 괜찮아. 아니 진짜 얼마나 젊어야 돼? 저거 이거 왜 실패했지? 그 1스를 쓰는 동시에 풀? 아니 나 바로 했는데? 드래그를 하면 안 되나? 한 번 더. 야, 44초 기다려. 야, 뭐야 뭐야 뭐야, 어떻게 알고 와? 궁 끊었죠? 지금 가자 얘들아. 힐 누르게 해줘 힐. 아니 뭐 하는 거야. 아니 개인적인 감정을 버리고 게임을 하세요. 땅 떨어지기 전에. 오케이, 딱 알았어. 아니 이거 30대 전용챔인데 원래. 어?
아이고 대왕왕아. 이제 전멸은 30대 전용.
Has slain Lord.
아니,
Monster kill.
야 이러면 진짜 안 끝난다 게임. 야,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, 어시 하나만. 위급한 순간에 힐 한 번? 쏘라락. 에스터스 외함. 일로와. 앞에서 막자. 공속 줄게. 1스플 다시 한번 해본다. 조심해 상대팀. 난 1스플이라는 그 기적의, 이거 뭐야. 진짜 기적이네. 기적의 콤보를 알고 있다고. 아니 야, 나 힐러여도 이건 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야, 기다려 기다려. 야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오. 탱 재밌다. 끌려도 된다는 그 안정감. 하. <laughs> 되는 거 맞죠? 근데 안 되는데 막 이러는 거면 진짜 내가 땅 떨어지기 전에 써라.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전멸을 그냥 자동 타겟으로 옮길까? 영주 먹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 실패해도. 하, 젊다 젊어. 맞을 거 다 맞고. 아우 젊어. 나 아직 젊어. 아, 아직 aging curve의 대상이 아닙니다. 저는 20대 전용챔 할만하죠. 되네. 아우 죄송해요. 의심해서. 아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데도 게임이 안 끝나냐. 진짜 존버 게임이 그냥. 아, 이건 좀 빨리 좀 끝나는 판은 끝나게 좀 해줘라. 뭐 골드량 차이 10,000골드 나면 그냥 조기 서렌 나오고 막. 그래야 이 AOS가 더 부흥하지 않을까? 지금 야구도 그래요. 이 MLB. 지금 이 미국 프로야구가 시장에서 밀리니까 게임 빨리 끝날 수 있게 유도를 하잖아. 아니 이 게임은 뭐씨 안 끝나게 유도하냐? 이거 누가 하냐? 응? 이 AOS 모바일이 좀 빨리 끝나야 빨리 끝나지. 최소 15분이면 어? 자, 끌기 싫게 불멸을 가는 게 핵심.
30대 저녁 아니야, 그래도 20대 중반까진 가능합니다. 앙대용 앙대용. 야, 라인 밀지 말자. 아, 다 밀어놨네. <laughs> 아, 진짜. 바로 나온다. 아, 그러네. 잠깐만. 이거 한 번 더?
Battle spell in cooldown.
<laughs> 바이. <laughs> 안돼. Wait, wait, wait a minute. 자. 야, 너무 이거에 빠져가지고 좀 뭔가 <laughs> 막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괜찮았죠? 아, 일스전멸이 되는구나. 좋은 거 알아갑니다. 미노타의 그 고급 기술을 알아가네요. 궁전멸만 되는 게 아니네. 아, 로머 쉽다. 아니, 로머 유저 할게요, 당분간. 우리 팀 딜러 좀 잘한다? <laughs> 그냥 로머 유저. <laughs> 뭐 하는 거냐. <laughs> 로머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지겠어, 그죠? 즐기고 다 즐기고 분당 탱량 거의 만.